지난 7월 30일자 MBC 보도인데요. 도로공사에서 경리 직원이 35억 원 횡령하다 적발됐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2024년 1월 2일부터 2025년 2월 26일까지 113회에 걸쳐서 35억 원 횡령해서 개인 투자 등에 사용을 했고 현재까지 18억 원 정도 미변제 상태다.
네, 네,
맞죠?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방식을 보고 놀랐는데요. 수기로 이렇게 전표를 써가지고 횡령을 했어요.
네,
그 왼쪽에는 SK가스로 이제 들어가기로 했는데 실제로 자금은 그 횡령 직원의 가족들에게 이체가 됐던 사안입니다. 자금을 이런 식으로 빼돌리고 있다는 걸 보고 사람들이 많이 놀라고 저도 참 이해가 안 됐습니다.
네,
제대로 국토부에서 이 상황 파악하고 있었던 거 맞습니까?
네,
이 관리감독 책임을 안 물을 수가 없는데 전반적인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국토부에서 지금 뭐 조치가 예정이 돼 있습니까?
네. 일단 그 법률에 따라서 그 도공 사장이 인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세부적인 내용은 좀 더 구체적으로 조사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인사 관련해서 제가 좀 더 말씀드리면요.
네,
이거를 도로공사 본사에서 그러면 누가 이거를 담당했던 임원인가라고 봤더니 2024년 2월 8일부터 2025년 3월 17일까지 관리본부장이 이 딱 정확한 일치하는 시기에 역임을 하셨는데 의외였던 부분은 그 다음에 이분이 경영부사장으로 승진을 하셨어요.
아니, 네, 네,
도로공사 내부에서도 이거 인사가 지금 납득이 안 되는 인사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는 개인 일탈이라기보다는 시스템 문제인 것 같은데 국토부에서 좀 철저하게 시스템 보완을 그 수기전표로 횡령이 가능하다는 것 자체는 지금도 제가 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장관님 대책 마련해 주실 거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다음 슬라이드 고속철도 선로 용량과 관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보시면요. 그 작년 저희가 국감 때도 제가 이제 질의를 드렸었는데 그 경부선에 비해서 호남선 그 고속철도 배차량이 좀 2배 이상 차이가 난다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네,
예. 근데 내용을 보니까 평택하고 오송을 하는 그 용량이 1회에 한 190회 정도가 가능한데 현재로 179회 정도로 거의 가득 차여서 이제 하고 있는데 호남선을 보면요.
가득 찼습니다.
오송에서부터 광주 송정까지 보면은 178회 정도가 지금 캐파인데 현황은 한 3분의 1 수준밖에 지금 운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송하고 광주 송정을 하는 이 부분을 증편을 해가지고 오송에서 환승을 시키면은 그 배차 간격 문제가 좀 해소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국토부에서는 혹시 검토해 본 적 없으십니까?
예, 일단 적극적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해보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 오송 구간이 이제 지금 선로가 이제 증차가 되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라고 하는데 그 전에도 오송에서 광주 송정까지 배차가 좀 어느 정도 늘어져서 환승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호남선 이용 고객들의 좀 불편이 많이 사라지는 부분이니까 적극 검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예, 한번 하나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그 철도 노조에서도 그렇고 지금 SR과 KTX가 좀 통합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일률적인 선로 배분 문제가 해소가 되면서 어느 정도 또 증차와 관련된 부분이 해소가 된다라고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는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네. 예, 예. 듣고 있습니다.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겠습니까?
예, 예.
실제로 저희가 보니까 SR이 개통되기 전에는 수서역에서 출발한 이제 부산역 같은 경우에 그 부산 수서역에서 출발한 SRT가 부산역 도착 이후에 다시 수서역으로 돌아가는 그 대기 시간을 보니까 52분에서 개통 이후에는 65분 정도로 늘어나서 이런 좀 비효율성이 증가가 된 걸로 좀 돼 있고요.
예.
그다음에 고속철도가 통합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철도 노조에서 제공받은 자료인데 그 일일당 한 23회 정도 증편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공급 좌석 수도 하루에 한 10,000석 이상 정도가 추가 공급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SRT가 지금 KTX보다 운임이 조금 더 높은데 이런 부분도 비용 증감도 되면서 교통 복리적인 측면에서는 분명히 좀 그 플러스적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절감 효과가 있다.
이런 부분들 한번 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 장관님께 저 특별히 좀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장관님께서도 뭐 호남선 고속철도 많이 이용을 하셨고 그렇지만은 지금 호남선 그 표 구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그 이용객들이 저희한테도 굉장히 요청을 많이 하는 사안입니다.
네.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셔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좀 대안을 좀 내주시길 다시 한번 제가 특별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의원님 저도 저번 주에 입석 타고 내려갔거든요. 근데 일단 그 심각성 너무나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SR 문제와 코레일 통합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내일 일단 1차 회의를 시작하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대책을 가지고 해야 될 일과 또 좀 당면에서 빨리 좀 조치할 수 있는 구분해가지고 좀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장관님, 정준호 의원님이 지금 지적하신 사항 중에 도공자금 횡령건이 있는데요.
네. 네.
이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철저하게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내부에서 자금 횡령이 이루어지는 이런 허술한 시스템을 점검하는 것과 외에 관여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승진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체적으로 도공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 기회에 산하기관 전반적으로 한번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조만간에 있게 될 국정감사에서 한번 국회 차원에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점검을 해서 그 결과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